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하는 뮤지션 타뮤예요. 오늘도 저기 뒤에 보시면요, 조그만하게 한강이 보이거든요. 한강뷰를 뒤로 하고 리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실에서 이렇게 찍는 게 훨씬 더 저도 기운이 도는 것 같아요. 방 안은 답답하니까요. 제 방은 지금 27도랍니다. 너무 더워 죽겠어요. <laughs> 자, 볼게요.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쓸데없는 고민이 많죠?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그래도 좀 대화가 되시는 분들은요, 간간이라도 연락이 되시는 분들은요, 상대방이 자기 본심을 말하고 이게 뭐 힘들다 이런 말을 좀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화를 하더라도 그렇게 약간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의지한다거나 그런 힘든 얘기 안 하는 거? 근데 그게 약간 본인이 자초하는 <laughs> 그러니까 그걸 얘기를 해주면 여러분 입장에서도 아 그렇구나 하고 그렇게 다 끌어안아주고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도 되실 텐데 약간 자존심? <laughs> 상대방 성향일 수도 있겠고 여러분에게 부담을 안 주려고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는 그게 상대방이 조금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볼게요. 그래도 여러분은 아껴요. 근데, <laughs> but, <laughs> 근데 왜 움직임이, 어머야, 잘 가렸나? 네, 어머야. <laughs> 자, 왜 이렇게 움직임이 없죠? 이거는요, 뒤에 보시면은요, 이 여자를 훔쳐보는 이 얼굴은 <laughs> 조심해야 돼. 이거 카드가 19금이라 가지고 뒤에 아주 음흉하게 그림자만 나와 있어요. 이 목욕하는 여자를 훔쳐보는 남자가 있거든요. 왜 여러분을 훔쳐보는 거죠? 왜? <laughs> 아무래도 연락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실 것 같은데 일단 염탐은 무조건 하고 있는 걸 보입니다. 이미 그림 자체가 염탐이에요, 여러분. <laughs> 그림 자체가 근데 음흉한 염탐이에요. 여러분을 염탐하는 거를 절대 들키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긍정적인 염탐이라 볼 수는 없습니다. 속을 알 수 없어요. 전혀 드러내주고 있지가 않아요, 지금. 다. 오, 두 장의 카드 같이 꼈는데 첫 번째로 결혼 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결혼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다 해당되시는 건 아니고 소수겠지만 그러니까 결혼 문제로 싸우다가 헤어지신 분들, 그래서 여러분이나 상대방 입장에서 나는 진짜 할 만큼 했다 하고 최후의 통보로 약간 파혼이 됐다거나 요런 케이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 진짜 할 만큼 했다 우리가.
할 만큼 했다. 그래서 상대방도 할 말이 있어요. 여러분한테 만약 갈등이 있으셨다 하면은 여러분 입장에서는 어휴 뭐 저 사람이 잘못했는데요 하실 수 있겠지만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또 여러분과 다르게 <laughs> 자기도 할 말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너무 바빠서 헤어지신 분들은 자기도 돈을 벌어야 먹고 사니까 그랬다. 야, 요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현실적인 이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기본적인 속마음은요, 여러분. 여러분하고 함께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어요. 이 카드가 그렇게 자주 뜨는 카드가 아니거든요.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었는데 서로 좀 뭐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좀 대화가, 그러니까 상대방의 속마음을 여러분이 알기도 좀 어려웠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상대방은 분명히 뭐 결혼까지 생각을 했다, 우리가 결혼을 약속을 했어요, 얘기를 했어요 하신 분들도 분명히 좀 계실 것 같은데 현실적인 상황이 따라주지 않는 상태에서 그렇게 결혼 얘기를 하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한 장만 더 뽑아볼게요. <laughs> 미치고 팔짝 뛰겠다 진짜. 현실적인 거. 현실. 그러니까 진짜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케이스가 너무 공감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거의 진짜 거의 100%라고 하긴 어렵지만 70% 이상 상대방은 돈 문제가 껴있습니다. <laughs> 못 살아 진짜. 근데 이게요, 너무 포인트가 상대방의 생각이에요. 본인의 생각, 여러분의 생각이 아니라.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그 돈 가지고도 연애할 수 있는데, 결혼할 수 있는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가 신혼생활을 원룸에서 시작할 수도 있는데 난 너만 있으면 되는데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진짜 너랑 저기 여의도 한강공원이거든요. 그냥 여의도만 같이 걸어도 행복한데. 이건 제 속마음이긴 한데요, 여러분. <laughs> 나는 다 필요 없는데, 나는 지금 너를 만나는 데 있어서 아무것도 필요 없고 너만 있으면 되는데 하시는 여러분들 계시죠? 저 같은 분들. 근데 상대방은 아닌 거예요. 상대방은요, 지금 안 될 것 같아. 그거에 완전히 그냥 꽁꽁 매여 있어요. 지금 보시면 완전 그지로 나왔는데 <laughs> 와, 다리도 다쳐있고 보시면 이제 구걸하려고 모자도 놔뒀어요. 완전 노인으로 나왔죠. 그림 자체도. 이 카사노바 타로가 젊은 남자가 주인공인데 이 카드에서는 노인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은요, 정말 노인처럼 무기력하고 어디 뭐 주말인데 어디 나갈 힘도 없고 그냥 혼자 방 안에서 그냥 누워있고 그런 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고도 그냥 연애의 의지가 굉장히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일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상황적으로 자기는 안 된다. 그게 여러분하고 안 된다 하고 그냥 연애도 안 된다. 그냥 안 된다가 너무 강하게 박혀 있어서 그거를 깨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하고 함께하고 싶은 게 있는데 본인 돈의 문제든 뭐 그 어떤 다른 현실적인 자기의 그 상황이든 좀 안 된다. 그러니까 껴있어서 그래서 아까 이렇게 겁나 음흉하게 뒤에서 쳐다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아까 처음부터 등장한 카드도요, 이것도 현실적인 거 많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계속 현실적인 거 뭐가 있죠? 지금 당장은 돈하고 가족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여러분의 상대니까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죠. 상대방이 어떤 상황일지 개인적인 그걸 아시는 분들은 대입해서 들어주세요. 상대방이 힘든 게 있어도 여러분하고 관계를 맺을 적에도 관계가 좋을 때도 말을 안 했어요. 말을 안 하고 그냥 여러분을 이렇게 안아주기만 했어요. 따뜻하게. 상대방은 좋은 사람인 거죠. 그냥 여러분을 안아주고 상대방 본인이 힘든 건 말을 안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더 파국으로 치닫은 것 같아요. 아우, 안 된다. 그걸 사실 그냥 여러분하고 공유를 하고 그냥 만난 상황에서도 언제 어디서든 내가 이러이러한 생각이 든다 좀 공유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본인 생각에 갇혀버린 것 같아요, 이 사람은. 그래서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은 말을 해야 돼요. 여러분한테 막 감정적으로 화를 내든 분출을 하든 그게 어떤 방식으로든 사랑하니까요. 그거를 본인의 이 아름다운 마음을 좀 드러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고 여러분을 위하고 싶다는 그 마음이요. 왜냐면은 처음 카드부터 여러분을 위하기 때문에 말을 안 했어요. 본인이 힘든 거를. 그래서 이거는 아마 함께 하신 그 시기에도 분명 말을 안 하고 삭힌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조금 제 상황이 생각나가지고 조금 약간 감정이 저도 올라왔는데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오늘 리딩은 조금 길어질 것 같습니다. 다시 피어오르고 싶어, 완전히. 와, 불사조가 떴어요, 여러분. 지금 완전히 끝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완전히 죽고 다시 태어나는 거잖아요. 해리포터에서 불사조 아시죠? 영화 보신 분들 그 불사조와 같아요. 재가 되어 타버리더라도 다시 태어날 거예요, 이 새는요. 저도 그러고 싶네요. 저도 2년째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기다린다기보다 그게 언제가 됐든 저는 믿어진다는 믿음이 한시도 깨져본 적이 없어요. 카르마 관계 나왔습니다. 저도 카르마 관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이거는 너무너무 강렬한 에너지예요. 불사조와 카르마 관계. 벌써 이름부터 그렇죠.
이 관계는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성장을 가져다주는 관계예요. 카르마 관계라는 게 원래 그런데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이 사람보다 저를 더 성장시킨 사람은 절대 없었어요. 비슷한 사람도 없었어요. 카르마 관계, 저는 트윈 플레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관계가 그 사람이 뭔가 정말 특별하고 정말 잘난 게 뭐가 보였어서가 아니에요. 나를 엄청나게 정말 다시 태어난 것처럼, 정말 불에 지져지는 것처럼 <laughs> 불사조가 그렇잖아요. 불에 타가지고 다시 태어나는 거라서 내가 불사조인 것처럼 나를 성장시킨 사람, 그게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와, 강렬하죠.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완전 감정의 폭풍 그런 카드가 떴는데요. 분노, 레슨 이런 키워드들이 있는데 이게 같이 가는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생각하는 사람 때문에 제 생각에는 분명 분노가 있었어요. 그게 애증이 되었고 정말 굉장히 많은 감정이 섞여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감정들을 모두 제가 다 느끼면서 그 불과 같은 감정을 통해서 그 폭풍우 속에서 살아남아서 이렇게 하트로 남으면서 레슨을 얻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그 찌꺼기 같은 것들을 다 내던지고 사랑하게 되는 거, 진심으로. 그런 게 있잖아요. 이 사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짝사랑을 했다거나 사귀었다든가 다른 이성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근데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느꼈던 거, 지금까지의 그 과거, 그런 게 아무래도 이 상대방하고 관계에 있어서도 영향을 미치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 상대방을 통해서 그 과거까지도 다 정리가 되는 그런 흐름이셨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것도 좀 제 얘기인데 스킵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지금까지 짝사랑이고 연애고 한두 달밖에 못했어요. 근데 지금 정말 성인 돼서 처음으로 2년 동안 누군가를 좋아하고 있거든요. 그게 처음이에요. 이렇게까지 강렬하고 누군가를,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감정 자체가 처음이에요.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게 영상에서 처음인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뜨는 지금 카드들이 지금 제가 완전히 몸에 소름이 돋고 지금 약간 많이 달아올랐어요. 이렇게 리딩한 적이 처음인데 이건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원래 점 보는 사람 필터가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아무튼 이 사람을 통해서 그동안에 제가 맺어왔던 짝사랑이든 사귀었던 그 관계가 왜 그 사람들을 겪었는지까지도 깨달았어요. 그 한두 달의 사람을 겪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만큼 제 영혼이라고 느끼고 특별하게 느끼고 이 사람밖에 없다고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과정을 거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관계를 letting go 하고 이 사람을 사랑하는 거. 근데 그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두 분이 그 관계를 지금 겪어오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좀 리딩하는데 너무 힘든데 온몸이 지금 shaking shaking 하거든요. <laughs> 조금 더 뽑아볼게요. 오, 저는 제가 일반인하고 무당의 사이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분들은 그거를 영타로 그런 신타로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렇게 무당인 건 아니라서 신내림을 받은 건 아니고 그쪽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분명 그 사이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리딩이 조금 발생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우, 어우 힘든데? 아무튼 조금 뽑아볼게요. <laughs> 마음이 찢어져요. 마음이 찢어집니다. 상대방도 똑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느끼는 거랑 똑같이 느끼고 있어요. 이 사람, 상대방이 여자든 남자든 정말 이 내 안에 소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너무 슬프다. 우리의 이별이 정말 견디기 힘들게 슬프다. 이거는 슬프다라는 말로 표현이 안 되죠. 진짜 처절하다. 진짜 한이 맺힌다. 저도 지금 말씀드린 그 사람 때문에 그 감정의 끝을 봤어요. 아, 사람이 이 정도까지 그럴 수가 있을까? 정말 제가 어느 정도까지 말을 했냐면 가족의 사망이 아닌 이상 그렇게까지 감정을 겪을 일이 없을 거라고 지금도 생각을 해요. <laughs> 그만큼 이 상대방도 너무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마음 아프대요. 불에 타서 죽은 다음에 다시 태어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 불사조. 카르마 관계라는 게 그렇습니다. 저는요, 여러분, 이 사람 때문에 전생체험도 2번 했어요. <laughs> 도대체 전생에 무슨 관계였길래 이러나 싶어가지고 전생체험을 찾아갔다니까요. 그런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래서 결국 찾아냈는데 그 얘기까지 하면 길어질 것 같아서 아무튼 심상치 않은 관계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과 상대방도요. 한 장만 더 뽑아볼게요.
이 사람도 자기 자신을 엄청 들여다보고 있네요. 힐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해야지. 지금 일상을 그냥 묵묵히 살아나가야지. 나를 지키는 게 중요하지. 이러면서 상대방이 본인의 그 힘든 마음을 잘 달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관계를 맺으실 때도 그 기간과 상관없이 너무 휘몰아치셨을 것 같아요. 그게 두 달이든 세 달이든 어떤 사귀셨든 아니든 어떤 관계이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은 꼭 만나야 될 운명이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조금 지금 제가 조언 카드도 뽑아보고 하겠지만은 여러분들도 나를 제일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게 올해 들어서야 됐던 거긴 하지만 내가 진정으로 느끼는 가치가 무엇인지, 나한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내 자신에게 집중하는 거, 힐링하는 거, 그런 시간을 나에게도 주는 거. 그리고 그런 거 있죠. 이 사람을 만나서 내가 감사하다. 이 사람을 만나서 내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다. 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 이 사람이 아니었으면은 이만큼 내가 지금의 내가 될 수 없었다라고 그렇게 계속 다독여주는 거. 그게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해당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도 그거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런 내 마음을 달래주는, 다독여주는 그런 시간이 조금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요, 요걸로 여러분들 조언 카드 한 장만 더 뽑아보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laughs> 저는 이 카드를 평소에는 이 카드를 제가 이 사람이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네요 라고 해석을 하는데요. 이건 여러분을 위한 조언 카드로 나왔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햇빛이 쨍쨍할 때 선글라스를 끼고 나가듯이 조금 그거 선글라스를 끼고 상대방을 보듯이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이 상대방을 봤을 때 너무 이렇게 빛이 나잖아요? 약간 <laughs> 제대로 마주보기 어렵고 내가 이 사람과 이거를 잘 해나갈 수 있을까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너무 뜨거운, 너무 뜨거운 사랑이다, 나도 내 마음에 감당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 선글라스라는 게 여러분 그렇다고 햇빛을 완전히 막진 않잖아요. 근데 나 자신을 최소한의 보호장치를 주면서 우리가 이 맑은 날씨를 즐기면서 걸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 의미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선글라스가. 상대방하고 대화를 하고 하게 되실 때에도 그 최소한의 장치, 그 선글라스를 끼고 상대방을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게 진짜 색안경을 끼고 <laughs> 보라 이 뜻이 절대 아니라요. 조금 그래도 조금은 그 최소한은 컨트롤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간절한 재회를 했을 때 이 상대방이 나한테 무슨 말을 하든 다 그래 그래 맞춰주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 상대방이 만약에 진짜 나쁜 사람이라면은 여러분이 이렇게 끌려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정말 여러분들이 재회를 하셨다거나 연락을 받으셨을 때에도 조금은 중립적인, 그러니까 이게 냉정하다, 이성적이다라는 말보다는 조금 중립적이라는 말이 조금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그런 약간의 선글라스를 낀 채로 상대방하고 대화를 한다면은 조금 더 여러분이 더 건강하게 그런 관계의 재시작, 관계의 시작 그런 거를 좀 만들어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 카드를 보고 이렇게 리딩을 한 적은 처음인데요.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그러면은 오늘 리딩 처음으로 이렇게 길게 <laughs> 상대방의 속마음을 봐봤는데 진짜 처음이에요. 이렇게 지금 계속 지금 다 저리거든요, 몸이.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